아유, 이런 황금 같은 주말에 또 너랑 같이 있어야 되다니. 아,
배차야, 근데 넌 요즘 왜 연애를 안 해?
야, 연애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지.
그게 무슨 소리야?
야, 누가 나랑 사귀겠냐?
어? 너가 어때서?
아, 누가 나처럼 뚱뚱한 사람을 좋아해.
에이, 넌 통통한 거지. 너같이 곰돌이 푸상 은근히 여자들이 좋아하던데?
그래?
내가 봤을 땐 넌 못 사귄 게 아니라 안 사귄 거네.
그치?
그럼 넌 연애 몇 번이나 해봤어?
연애,
오.
어, 영명.
어? 너가 한 번도 안 사귀어봤다고? 나도 세 번이나 연애했는데?
뭐?
너 지금 나 어리버리하다고 놀리는 거지?
어, 눈치 빠른데. 사실 나 여자 많이 만나봤는데 그 찐사랑은 없었어. 그래서 영명?
배차야, 그럼 넌 첫 키스 기억나? 하, 난 너무 떨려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거든. 넌 어땠어?
뭐 남자 새끼가 뭐 그런 걸 기억해.
아, 아 맞다, 배차야. 근데 나 얼마 전에 황당한 일이 있었잖아.
뭔데?
아니, 내가 미팅을 나갔는데 어떤 여자가 자꾸 나한테만 말을 거는 거야.
너한테?
그래서 미팅 끝나고 집 가려는데 자꾸 자기 집 가서 라면을 먹재.
집에서 라면을?
아, 근데 난 배불러서 싫다니까 갑자기 나한테 화내는 거 있지? 그거 왜 그런 거야?
너 진짜 몰라?
어.
아유, 내가 이런 놈이랑 대화를 하고 있다 진짜. 어우, 답답하다 답답해. 아우, 네가 그러니까 연애를 못하는 거야. 아유.
저 새끼 나 놀리는 거야. 연애를 세 번이나 해봤대. 나는 한 번도 못 해봤는데. 저 새끼 나 놀리는 거야. 키스를 해봤대. 키스를 나 한 번도 못 해봤는데. 저 새끼 나 놀리는 거지.